경악한 영 매체 한국 영웅, 삼천 명 팬과 토트넘 선수단 열렬히 환영. OSEN 노진주 기자. 토트넘 방한은 영국에서도 화제다. 영국 더선은 십 일 손흥민은 삼천 명의 열렬한 팬과 함께 공항에서 토트넘 동료들을 환영했다고 놀라워했다. 토트넘 스물여덟 명의 선수단은 십 일 오후 세 시 삼십오 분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 땅을 밟았다. 오는 십삼 일 팀 K리그와 일 차전을 치른 뒤 십육 일엔 세비야와 맞붙는다. 주전급 선수들이 대거 입국했다. 손흥민 절친 해리 케인과 루카스 모우라가 인천공항에 나타났다. 최근 토트넘에 합류한 히샬리송도 한국에 왔다. 지난 시즌 토트넘 복덩이로 중원에서 활약한 데얀 쿨루셉스키도 이들과 동행했다. 지난 구 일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영입 오 호 클레망 랑글레는 한국에 오지 못했다. 서류상 문제가 얽혀있다. 잉글랜드 십구 세 이하 대표팀에 소집됐던 알피 디바인과 데인 스칼렛도 한국에 오지 않고 휴식을 취한다. 조 로든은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명단 제외됐다. 이날 손흥민은 공항에 소속팀 동료들 마중을 나갔다. 손흥민은 지난 육 일 성남 분당구 정자동의 성남에프씨 클럽하우스에서 축구 국가대표인 황의조, 김승규와 함께 팀을 꾸려 아마추어 팀과 조기 축구 경기를 치르고 한강변에서 조깅하는 모습이 포착되는 등 한국에서 여유로운 일정을 보내는 것으로 알려졌다. 선수들이 게이트를 통과하기 전 공항에 도착한 손흥민은 팬들을 향해 손인사를 건네는 등 팬서비스를 보여줬다. 인천공항에서 만난 손흥민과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비롯한 토트넘 동료들은 웃는 얼굴로 인사를 나눴다. 가볍게 안부를 묻는 등 반가운 마음을 한껏 드러냈다. 영국 현지에서 이 같은 만남이 관심을 사고 있다. 더선은 손흥민을 한국 영웅이라고 표현하며 그가 Welcome to Seoul 피켓을 들고 토트넘 선수들을 맞이했다고 자세히 설명했다. 한편 토트넘 선수단은 십일 일에는 유소년 클리닉과 오픈 트레이닝 등을 진행하며 한국 팬들과 만남을 가질 계획이다. 이메일 주소.